안녕하세요. 여러분 중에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제 영상을 클릭해서 들어오셨다면 아마 상당히 관심이 있거나 주변에 그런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한 20년 전에 한 환자를 잊을 수가 없는데요. 그때는 제가 만든 생기산이라는 게 없었고, 제가 그냥 영양요법, 비타민요법, 메가비타민요법이라고 하죠. 그걸로 이제 만성질환자들을 상담하던 그런 때였어요. 제가 아주 조그만 약국이었는데 그런 거 공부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제 전문 영역으로 열심히 하고 있었죠. 그때 그 여자분은 전라남도 완도에 계신 분이었는데요. 만성 두통이 아주 극심했어요. 그분 너무너무 힘들어 하셨어요. 근데 제가 그분에게 어떤 방법을 써도 두통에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근데 두통은 그분뿐만이 아니라 그 외에도 다른 사람들도 영양물질만 투여를 했을 때는 두통에 아무 변화가 없든지 아니면은 더 극심한 명현 반응, 상상할 수 없는 그 통증이 밀려와가지고 제가 처방해준 영양물질을 그 다음날 몽땅 싸가지고 와서 반품하시더라고요. 자기 죽을 뻔했다고. 하여튼 참 두통은 어렵구나, 제가 그 당시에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제가 생기산이라는 거를 쓰면서 그 두통이 가장 손쉽게 해결되는 영역 중에 하나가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얼마나 감사하고, 한편으로 그 20년 전에 그 완도에 계셨던 그분이 제가 미안한 마음도 들고, 그때 생기산이 있었으면 내가 그분 쉽게 치료해 줄 수 있었는데 안타깝다. 그분 제가 영양요법 하면서 금식도 시켜봤었거든요. 체내 노폐물을 좀 제거하면 이렇게 관절염 같은 거는 거의 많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두통에도 그런 원리를 적용해 봤는데 소용이 없었어요. 그분도 저뿐만 아니라 여러 군데 다니셨죠. 근데 어디에도 효과를 못 보셔가지고 김양식을 하시는 분이었는데요. 제가 보니까 그분이 직업적으로 그 김양식을 하면 아예 밤잠을 못 자던데요. 밤에 새벽에 1시나 2시부터 일을 시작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잠을 못 자는 것도 큰 그 원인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이제 생기산을 쓰면서 그런 두통이나 전신 통증, 관절염 통증이나 류마티스성 통증이나 알 수 없는 자가 면역 질환의 통증, 그런 통증에는 하여튼 생기산이 거의 최고인 거예요. 이것보다 좋은 약이 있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어떤 분은 저에게 오셔서 통증이 없는 자기를 상상할 수 없었는데 한 20년 이상 통증을 앓아서 한 달 내내 아팠대요. 조금 덜 아프고 조금 더 아프고 한 그 차이지 그냥 늘 아파서 일상생활이 불가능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분이 생기산을 먹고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그분은 그랬어요. 일주일도 안 돼서 자기가 어안이 벙벙했대요. 이것이 꿈인가 생신가. 뭐야, 내가 지금 안 아픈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살을 꼬집어 볼 정도로 그렇게 놀라셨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최근에는 30년 된 두통에서 해방됐다는 어떤 분도 만났었는데요. 저를 보고 얼마나 반가워하시는지. 그분은 제 영상에서 제가 두통에 많이 시달렸는데 그 두통에서 해방됐다라는 그 한마디 말을 듣고 생기산을 먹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대요. 30년을 아팠으니까 자기가 몇 년 아팠나 한번 세봤대요. 그랬더니 30년이었다고. 30년 아팠으니까 안 해본 게 있겠어요. 거의 다 자기가 생각할 때 가능성이 있는 것은 다 시도를 해봤는데 병원에서 검사하는 것도 다 해보고, 근데 어떤 것도 방법이 없어서 늘 진통제를 가지고 다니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가방 안에는 진통제가 있었고, 하여튼 그랬는데 생기산을 먹고 그분도 정말 효과가 빨랐어요. 그래서 세상에 자기가 통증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처음에는 가족들 몰래, 남편 몰래 약을 먹었는데 한 달 먹고 나서 남편한테 얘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니, 여러분이 아니라 여보, 내가 이 약 먹었는데 머리가 안 아파. 내가 이 약 먹었더니 머리가 안 아파. 그래서 이렇게 두 분이 행복해 하시더라고요. 제가 참 기뻤어요. 이 만성 통증의 원인, 그 중에서도 두통의 원인은 뭘까요? 제가 그 전에 약국에서 생기산이라는 거를 제가 만들기 전에 약국에서 만성 통증, 특히 이제 두통 환자를 만났을 때는 심증은 있었어요. 마음의 심증은. 이게 뇌 혈액순환 관련이다. 빈혈이 심하거나, 빈혈이 심하다는 것도 결국 영양소가 불충분한 그런 영양분 공급이 불충분한 상태에서 혈액이 순환되고 있다라는 그런 뜻이니까 그것도 크게 보면 뇌 혈액순환 장애라고 볼 수 있거든요. 빈혈성 두통도. 어쨌든 하여튼 뇌는 이렇게 통째로 그냥 신경 덩어리잖아요. 신경 덩어리. 이게 신경 덩어리이기 때문에 어떤 다른 몸의 기관보다도 이 혈액의 공급에 민감한 거예요. 혈액이 제대로 공급이 되어야지, 이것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고 혈액이 영양소를 공급해주고 산소를 공급해주는 부분도 있지만 노폐물을 제때 처리해주는, 노폐물을 담아서 끌고 가는 역할도 하잖아요. 그래서 간으로 가든지 어떤 다른 기관으로 가든지 콩팥으로 가든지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공급과 처리를 뇌 혈액순환 이게 같이 담고 있는 거죠. 혈액순환이 잘 되어야 영양소와 산소 공급도 잘 되고 이미 만들어진 노폐물도 잘 빠져나가게 되는데요. 이게 뭔가 이렇게 제동이 걸리는 거죠. 그런 심증은 있었는데 그 뇌 혈액순환을 개선시키는 방법을 알 수가 없었어요. 기껏 쓰는 것이 은행잎, 은행잎 있잖아요. 옛날에 징코민이라고 하는 그런 비슷한 종류. 요즘에는 뭐 이름도 여러 가지 있어요. 의사 처방으로 나오는 은행잎 제제도 있는데요. 은행잎 제제. 안 그러면은 뭐 오메가3 이 정도였어요. 뇌혈액 개선에 쓸만한 것이 있잖아요. 딱히 없어요. 없어요. 정말 쓸만한 게 없어요. 의사가 처방하는 약 중에서도요. 뭐 이렇게 이름이 그럴듯한 거는 있는데 그거를 썼을 때 이런 두통이나 어떤 분명히 뇌혈액순환 장애지 하는 것에 심증이 가는 질환에 그 증상을 경감시켜 줄 수 있는 그런 피부로 체감하는 효과를 주는 약은 없는 거죠. 그래서 참 이것은 정말 불치의 영역이 아닌가 그렇게 제가 생각을 했는데, 생기산을 쓰면서 그 두통이 드라마틱하게 치료되고, 무엇보다 생기산을 심근경색에 쓰잖아요. 심근경색 협심증 여기에 쓰면요, 그 병원약을 다 끊을 수 있더라고요. 스텐트, 심장에 있는 그 관상동맥 혈관을 넓혀주는 시술이 스텐트 시술, 뭐 풍선 시술 이런 것도 있는데요. 그런 시술을 해도 그 시술 자체가 사실 효과가 불명확하거든요. 그래서 스텐트 시술을 해도 그 사람이 병원약을 안 먹으면 그 통증에 시달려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요. 스텐트 그게 사실은 효과가 없는 거라고. 풍선 시술이나 그런 것도 효과가 없는 거고요. 결국에는 약에 의지하는 거예요. 스텐트 시술을 하나 안 하나 약에 대한 의존도는 똑같아요. 제가 그렇게 말하거든요. 근데 병원에서 쓰는 약은 그 혈관을 청소해주는 약이 아니고 그냥 좁아져 있는 혈관을 억지로 넓히는 혈관 확장제인 거예요. 이 혈관 확장제가 우리 몸에 상당히 위험성을 갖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혈관 확장제라는 것이 딱 혈관이 좁아져 있는 그 부분에만 선택적으로 혈관을 확장시킬 수가 없어요. 그냥 그 약을 먹으면 전신에 있는 혈관이 다 직간접적으로 확장의 효과에 노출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혈관이 확장되고 수축되고 하는 것은 사실 섬세한 생명작용이거든요. 이거를 약을 넣어가지고 그걸로 심장혈관 때문에 다른 혈관까지 확장이 되면 그에 따른 부작용이 만만치가 않아요. 정말 힘들어요. 확장되어서는 안 되는 곳의 혈관까지 다 직간접적으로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스텐트 시술을 받고 나서도 병원약을 먹는 사람들이 참 고통이 큰 것 같고요. 조심스럽죠. 그리고 뭐 심장 혈관만 안 좋겠어요? 여러분, 혈관이 안 좋으면 전신의 혈관이 다 고루 안 좋은 거예요. 다 안 좋아요. 이명도요, 여러분, 귀에 이명 나는 거 이거 혈관 문제더라고요. 그것도 제가 생기산 쓰면서 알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생기산이 혈관 치료제니까. 하여튼 생기산을 쓰면서 그것으로 인해서 드라마틱하게 두통이 사라지는 거를 확인하면서 제가 이거 정말 확실하게 만성 두통, 극심한 두통은 뇌혈관 장애가 맞구나, 뇌 혈액순환 장애가 맞구나, 그런 것을 제가 알게 되었어요. 물론 이거를 어디 검증기관에서 제가 검증을 받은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검증이 의외로 힘들다라는 거 아세요? 접근 자체가 불가능해. 누가 내 약을 검증해 주겠어요? 다행스럽게도 제가 만든 약은 제약회사에서 이렇게 다 식약처에 이렇게 검사를 받아가지고요, 인증하에서 이렇게 나오는 한방 제제거든요. 일반 의약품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 몇 가지를 제가 소분해서 비율대로 배합한 것이니까 어디서 이상한 약을 제가 만들었다, 뭐 그런 이상한 거 아니냐, 그런 오해는 안 하셔도 되고요. 안전성은 확실히 있는 거예요. 생기산은 제 그 상담이 없이도 그냥 여러분 먹을 수 있어요. 안전한 일반 의약품이고요. 일반 의약품은 복약 지도를 꼭 해줘야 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위험한 약이 아니니까. 그렇지만 가끔 제가 지금 생기산을 먹어본 사람이 글쎄요, 제가 작년 정도에 5만 명이 넘었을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올해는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여러분이 충분히 이렇게 좀 안전하다고 생각할 만큼 임상 사례가 쌓인 거고요. 그렇지만 가끔 수천 명 중에 한 명 정도 어떤 몸 안에 효소가 다른 사람들하고 좀 다른 어떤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분들 중에서는 3개월 이내에 간 수치가 오르고 얼굴이 노래지는 분들이 있었어요. 물론 생기산 끊고 그냥 휴식을 취하면 바로 회복이 되는 것이긴 하는데요. 바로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 자기가 얼굴이 노래졌는데도 계속 생기산 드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크게 고초를 겪은 적이 있어요. 그것은 제가 이제 설명서에 잘 이렇게 부착을 해 놓았고, 그래서 처음 3개월 동안에는요, 한 보름마다 한 번씩 걱정되시면 병원 가서 피검사를 받아보시는 거 좋고요. 그런 간 수치가 오르는 사람들 전조 증상이 갑자기 더 피곤하고, 생기산을 먹었는데 더 피곤하고 속이 울렁울렁 한다라는 그런 공통점이 있었어요. 속이 되게 불편하고. 근데 본래 생기산은 급체에 굉장히 잘 듣는 약이라 보통 사람들은요, 급체했을 때 생기산 먹으면 소화가 잘 되거든요. 그냥 토할 것 같았던 것이 갑자기 진정되면서 괜찮아지는 약이에요. 근데 이게 안 맞는 사람들은 한 보름이나 한 달 정도, 어떤 사람은 두 달, 석 달째 그런 경우도 있는데요. 갑자기 이렇게 속이 더 불편해지면서 그렇죠, 조금 더 피곤해지기도 하고, 그래서 병원 가보았더니 뭐 간 수치가 올랐더라. 저는 그 모든 사람들이 다 생기산 때문에 간 수치가 올랐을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데요. 어쨌든 조금 더 과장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요. 뭐 위험한 것은 사전에 차단하는 것이 좋으니까. 근데 또 제가 말씀드리면 정말 간이 나쁜 사람들 있죠. 간 경화가 있거나 아니면 평생 만성 바이러스성 간염을 앓아서 그 약을 평생 먹어야 된다고 이렇게 의사에게 진단을 받은 그런 사람들 있죠. 아니면 또 간이 표면이 굉장히 거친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뭔가 이렇게 딱 병명은 안 나오는데 아니면 다른 병명이랑 겹쳐 있는 경우도 있고 간 표면이 굉장히 거칠대요. 그것도 정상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간 수치가 1000 이상 올라간 사람, 보통 간 수치가 40 정도가 정상인데요. 그게 한 60, 80만 돼도 간 수치 높다고 이렇게 의사가 말해서 사람들이 걱정하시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그 간 수치가 1000이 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생기산을 먹으면 간 수치 정상으로 돌아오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생기산을 먹고 간 수치가 오른 것은 생기산이 어떤 간독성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사람마다 다른 그 사람의 어떤 독특한 체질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제가 좀 다른 생기산도 만들어 놓았거든요. 구생기산이라고 어떤 성분을 빼서 제가 따로 만들어 둔 생기산이 있어요. 그런 분들 중에서 또 생기산에 대해서 좋은 신뢰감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생기산 처방을 바꾸어서 먹고도 좋아지시는 분들이 있기는 해요. 제가 좀 설명이 구구하긴 했는데 하여튼 생기산은 혈관을 청소해주는 약이고 최고로 좋은 혈액순환제, 그래서 뇌 혈액순환을 좋게 해서 두통이 없어지는 거고요. 최고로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고 막힌 어떤 부분을 뚫어주는 그런 약이기 때문에 심장혈관이 막혀 있거나 뇌혈관이 막혀 있는 뇌경색, 심근경색, 협심증 이런 환자들한테 썼을 때 병원약을 거의 졸업할 수 있을 정도로 그냥 완치를 시켜주는 그런 약이거든요. 아주 신기하죠. 사실 이 전 세계에 지금 현대에요, 혈관을 뚫어주는 약은 어디에도 없어요. 제가 약사라서 그걸 잘 알잖아요. 그래서 이 약이 경이롭다라는 생각을 제가 더 많이 하죠. 자가 면역성 질환이 있거나 아니면 혈액 수치가 이상한 사람들 있죠. 백혈구 수치나 혈소판 수치나 적혈구 모양이 이상하거나 그런 분들, 병명은 붙이기 나름인데요. 그런 여러 가지 혈액 이상 질환도 저는 혈액에 생긴 염증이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고 생기산을 투여를 했거든요. 그런 분들이 수치 정상 되더라고요. <laughs> 혈액에도 아주 좋고, 그 다음에 콩팥이 정말 나빠진 사람들 있죠. 근데 너무 투석에 가까워졌을 때 오시지 말고요. 조금 나빠졌을 때 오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조금 나빠졌을 때. 투석 직전에 오셔가지고 투석이랑 상관없이 이제 자유롭게 그냥 정상적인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게 좋아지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거 정말 기적이잖아요. 세상에 그런 약이 어딨어요. 근데 그런 약이기도 하지만 참 어려워요. 일단 콩팥은 한번 나빠졌다 하면 그분도 힘들고 저도 힘들고 그 주변 사람들도 또 콩팥 수치가 생기산을 먹는다고 그냥 단계적으로 계속 좋아지기만 하지 않거든요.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저에게 오셔서 그 두통을 치료받으셨다라는 그 분도요, 30년 된 두통에서 이제 자유로워졌다고 그렇게 말했는데, 그분이 한 석 달 그렇게 있다가 석 달 지나서 갑자기 예전에 아팠던 그 두통 증상이 싹 다시 살아나더라는 거예요. 그 전조 증상이 오면서. 오래 아파본 사람들은 전조 증상 알잖아요. 이번에 이 두통, 이게 얼마나 심하게 오는 두통인가 막 그 느낌 오거든요. 저도 극심한 두통에 수십 년 시달려 보아서 잘 알아요. <laughs> 그분이 이제 그 두통의 느낌이 다시 오길래 굉장히 당황했죠. 그래서 저희 약국에 전화해서 상담 약사님이랑 통화를 했더니 그 상담 약사님이 이렇게 말하더래요. 본래 치료가 될 때 한 번에 쭉 좋아지는 게 아니고요. 가다가 또 도로 뒷걸음질 쳐가는 것 같다가 다시 회복되고 이렇게 되면서 아주 낫는 거예요. 계속 먹어보세요. 그랬대요. 그래서 그분이 안심하고 생기산을 더 먹었더니 그때 세상에 그 오던 두통이요, 진통제 없이 지나갔다라는 거예요. 그냥 견디니까 세상에 두통이 없어져 버렸다고. 그 뒤에도 한두 번 정도 두통의 전조 증상이 있기는 하는데 자기가 이 증상도 이제 곧 사라질 거로 생각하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정확한 분석 맞아요. 우리 몸이요, 이렇게 한번 좋아졌다고 해서 그게 그냥 한꺼번에 쭉 그냥 일방통행으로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일직선으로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보통 그렇게 되질 않아요. 또 한번 뒷걸음질 치고요, 주저앉아요. 그래서 또 도로 아픈 것 같고 또 그 상태에서 한참 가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그 할아버지 고객 한 분이 저한테 전화를 하셔가지고, 그분이랑 제가 통화하면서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그분이 다짜고짜 저한테 거칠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기가 생기산 먹고 낫지를 않는다고, 왜 이 통증이 낫지를 않고 자기 정말 죽어버리고 싶다고, 죽는다라는 말씀을 그냥 거침없이 저한테 쏟아 부어버리시는데요. 제가 얼마나 괴로웠는지 몰라요. 근데 그분 이야기를 제가 차분히 이렇게 잘 들어보니까 세상에 생기산 먹는다고요. 자기 그 종전에 먹었던 진통제를 한꺼번에 다 끊으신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우리 몸이요, 힘들어요. 늘 들어오던 게 갑자기 끊어지면 어떻게 견디겠어요? 생기산 먹으면 불면증 치료되거든요. 제가 이렇게 말했더니 어떤 사람이 생기산 가지고 먹는 날부터 불면증 이제 난 졸업이다 생각하고 수면제를 다 끊어버리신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늘 일정하게 들어오던 약을 계속 써야죠. 생기산이랑 같이 쓰면서 천천히 그 약을 줄여가는 거예요. 상황 봐가면서 힘들면 또 도로 약을 먹기도 하고, 줄일 때도 반알씩 천천히 조금씩 줄여가는 거죠. 세상에 그렇게 극심한 통증이 있던 분이 진통제를 하나도 안 먹고 생기산만 먹으면 그 통증에 고스란히 노출이 되는 거잖아요. 생기산은 진통제가 아니기 때문에 당장 그 통증, 오늘 당장 통증, 여러분 통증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세요?
약의 역사는 진통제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진통제는 그렇게 인류에게 중요한 약이에요. 어떤 분들은 진통제 무시하시는데요. 진통제 없으면 죽을 사람 많아요, <laughs> 여러분. 이 통증 진짜 잡는 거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생기산을 쓰면서 생기산을 먹는데 내가 왜 진통제까지 먹어야 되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요. 내가 할아버지한테 그랬어요. 드시라고, 드시라고. 천천히 천천히 끊어가는 거라고. 그거를 단번에 끊어버리시면 어떻게 살 수가 있겠냐고. 한 달 뒤에 할아버지랑 통화를 했는데, 아우, 진통제 이제 진짜 끊었다는 거예요. 그 진통제 좀 먹으니까 괜찮으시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끊었더니 한 달도 안 돼서 그 진통제 다 끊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얼마나 다행이고 감사했는지. 하여튼 여러분, 제 생기산 먹어보겠다라는 생각이 들면 그냥 상담 없이도 먹을 수 있고요. 그런데 이런 병원약을 먹고 계신 그런 분들은 또 상담 약사님들이랑 상담해 보시고 천천히 끊어 가셔야 돼요. 그리고 꼭 병원도 활용하셔야 돼요. 병원 가서 피검사도 하시고 그런 수치 가지고 저희한테 상담을 의뢰하시면 저희 약사님들도 상담하기가 훨씬 좋아요. 그냥 콜레스테롤 수치를 얘기할 때도 너무 높다 이런 얘기만 하시면 얼마인데 높으냐고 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숫자를 항상 얘기를 하셔야 돼요. 숫자를. 하여튼 그렇습니다. 생기산이 통증을 치료하는 원리는 혈액순환, 그러면서 전신에 있는 노폐물, 그거를 제가 혈독, 수독, 식독, 열독이라는 그런 말을 쓰는데요. 혈독, 피가 탁한 거잖아요. 식독, 먹은 음식이 우리 몸속에 차근차근 쌓여서 독이 된 거예요. 비만하신 분들, 내장 비만 많은 분들, 그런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그냥 당뇨가 있으면, 고지혈증 이런 게 있으면 정상적으로 먹은 음식도 몸속에서 자꾸 노폐물로 바뀌어요. 그래서 쓰지도 못하는 혈당이 피 속에 높은 거잖아요. 본래 혈당이 낮으면 더 사람이 생명을 잃는데요. 이게 정상 이상으로 높은 거, 그거 혈독이거든요. 식독이고. 하여튼 이런 사람들, 식독, 혈독, 그 다음에 수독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 몸의 70%가 물인데 이 물이 있어야 될 곳에 있어야 되고 그 물도 계속해서 새롭게 교체가 돼야 되는데요. 이 물이 어떤 곳에 적체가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피부에 물이 많은 사람 보셨어요? 피부에 물기가 많은 사람 지나치게 땀이 많고요. 이 피부 겉에 곰팡이균이 서식해요. 그래서 피부 백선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거 수독이거든요. 날만 굳으면 몸이 엄청 무겁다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 젖은 담요를 덮어 쓰고 있는 것 같이 추우면서 무기력해지면서 그냥 막 무거운 거예요, 몸이. 그 사람 온몸이 수독이에요. 그래서 생기산 먹고는요, 처음에 한 일주일 동안 엄청나게 많은 소변을 봤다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놀래가지고 저희한테 전화하시고 그러는데요. 그거 빠질 만큼 물 빠지고 나면 정상 되거든요. 생기산은 양약으로 쓰는 그런 이뇨제 넣지 않았어요. 그냥 참 신기해요. 그래서 약사인 제가 봐도 너무 신기하거든요. 빠질 만큼 물 빠지고 나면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소변 정상이에요. <laughs> 소변. 오히려 소변이 찔끔찔끔찔끔 나오던 사람들이 생기산하고 비타민 먹고 그 잔뇨감이나, 그쵸, 이렇게 소변이 줄줄 새는 거나 그런 증상에서 자유로워지는 사례는 아주 많죠. 열독이라는 게 있는데요. 우리 몸은 본래 이제 따뜻하잖아요. 근데 이 열도 있어야 될 곳에 고루고루, 그리고 우리 몸 중에서도 어떤 부분은 좀 시원하고 어떤 부분은 더 뜨겁고 이렇잖아요. 약간의 온도차가 있는데 이런 것이 정상의 범위를 넘어서서 어떤 부분은 너무 뜨겁고 그 반대편에 있는 부분은 굉장히 찬 사람들이 있어요. 찬 사람들. 당뇨 환자인데 자기가 손발이 얼음처럼 차다. 그 사람 혈액순환 하나도 안 되는 거고요. 그분 열독 있으신 거예요. 그리고 당뇨 환자는 본래 몸이 뜨거워요. 몸이 찬 사람은 당뇨 없어요. 당뇨 환자인데 내가 몸이 차다. 그러면 혈관이 많이 막힌 합병증 상태에 있다라고 보면 거의 맞더라고요. 그런 분들 생기산 상당히 오래 써야 돼요. 그리고 생기산을 쓸 때는 비타민 B, C, 마그네슘 같이 써야 되거든요. 비타민 B는 일반 종합 비타민 아니고요. 제 이름으로 되어 있는 진약사 몰에 있는 비타민 두 종류 있어요. 진정주 비타민, 그 비타민 B, 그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쓰시면 되고요. 이런 비타민 B랑 마그네슘, 또 비타민 C를 제가 많이 쓰잖아요. 비타민 C가 혈관의 최고의 보약이거든요. 그래서 혈관이 좋아져서 혈색도 좋아지고 피부에 탄력이 생기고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바이러스에도 비타민 C는 정말 최고의 명약이잖아요. 그러니까 비타민 C, B, 마그네슘이랑 생기산을 같이 쓴다라는 것도 제가 어쩌다가 만들어낸 거지만 참 잘 만들어낸 황금의 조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혈독, 수독, 식독, 열독 이런 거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우리 몸이 맑아져서 그 만성염증으로 있었던 통증이 다 사라진다라고 그렇게 제가 생각이 들어요. 하여튼 치료 원리를 말씀드리면 체내 노폐물을 처리하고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고 어딘가 막혀 있는 부분을 뚫어주는 것이 생기산 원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한테 무엇보다도 강조하고 싶은 것, 통증이 있는 분들은 그 통증에서 해방되실 수 있다, 그 이야기입니다.